안녕하세요. 끝내주는경제 임시 진행을 맡게 된 이승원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슬로우뉴스의 이정환 대표님과 함께 어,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우리 대표님 환영하는 음악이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네네.
<laughs> 오늘 이슈가 뭐 여러 가지 있었지만 국무회의가 이렇게 이슈가 될 수도 있습니까?
네.
보통 우리는 어, 국무회의 언제 열리는 거야?
사람들이 네.
열렸어? 이러잖아요.
국무회의라는 걸 사실 본 적이 없는 데다가 하나마나한 보통 이제 모두 발언만 시작 발언만 이제 어, 텍스트로 풀어서 공개를 하고 기자들이 그 대충 정리해서 쓰고 국무회의 나중에 뭐 무슨 내용이 있었다라는 것만 전달이 됐죠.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오늘은 완전히 거의 한 시간 사십 분에 이르는 내용을 통째로 유튜브에 생중계로 공개를 했습니다.
네. 네. 통째로 처음부터 끝까지 생중계란 거예요?
네, 네, 네. 약 녹화하긴 하지만 생중계 가깝게 이제 그 그대로 방송을 내보낸 거죠.
아. 네네네. 와, 완전 라이브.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국무회의가 이렇게 재밌는지 몰랐다.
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아 보니까 정말 이렇게 어, 짜릿할 정도로 디테일이 살아있는 그런 회의, 그리고 그 서슬퍼런 장관들이 대통령 앞에서 쩔쩔매기도 하고, 심지어 그 대통령이 어, 보니까 이제 어, 나가서 알아보고 오라라고 야단을 치기도 하고요.
정말. 음. 음. 네. 아, 그런 장면도 있었어요?
네네.
어, 체크해 오라고?
네네.
오.
그래서 이제 보니까 그, 어, 정말 이렇게, 어, 이제 이 산업재해로 오늘 특별히 주제로 이렇게 했는데, 이 과거에 보면 그 이 윤석열 대통령은 오십구 분 대통령이란 말이 있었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혼자서 오십구 분을 계속 떠들고, 어, 한 시, 어, 아무도 발언을 못하고 쩔쩔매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제가 오늘 계산해봤어요.
한 시간 중에. 네.
그랬더니 이재명 대통령의 점유율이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laughs> 점유율이.
그리고 예, 다른 이제 장관은 계속 말을 시키고 중간에 끼어들기도 하지만 사실 이제 그 과제를 내주고 과제 발표를 하는 그런 느낌의 국무회의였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네,
그게 돌아가면서 그러니까 정말 부처 장관들마다 발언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현안 보고를 하면 질문을 하고 그럼 대책을 묻고 완전히 이런 에프엠 코스로 간 거예요?
네네, 네네, 예, 예, 예. 대통령 그 장관들은 되게 긴장한 분위기에 역력했고, 대통령이 계속 피드백을 주고 질문도 하고 반박도 하고 심지어 또 자료 알아보고 오라고 하고 나가서 알아보세요.
어. 네. 음. 네.
왜 아직도 안 알아봤습니까?
네.
그 자료 왔습니까?
어.
계속 세 번이나 확인을 해가지고 어, 답이 오니까 아, 여기에 구멍이 있었다라고 하면서 다시 또 과제를 내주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핵심 메시지가 명확하고 또 정책의 alignment, 그러니까 모든 부처가 오늘은 이 산업재해 대책이라는 데 맞춰져 있었던 거죠.
장관님들 네. 네. 아.
음.
그렇군요.
예.
사실 이제 부처가 이게 칸막이 때문에 항상 문제가 생기잖아요. 서로 이제 뭔가 알고 있어야지 서로 유기적으로 결합이 되는데, 근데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무엇보다 산업재해가 이슈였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얘기들이 좀 오갔나요?
네. 예. 예. 네. 예. 어, 심지어 보니까 이 조달청까지, 조달청장을 말을 시켰어요.
네.
그랬더니 산업재해와 조달청이 무슨 상관이 있을까 싶었는데 조달청장 말하는 걸 보니 산업재해가 많이 발생하는 기업들에게 정부 입찰에서 공공 입찰에서 배제하겠다.
조달청. 네. 음. 그거 크네요.
어, 그런, 야, 이런 기가 막힌 게 또 나오네라고 싶을 정도로 이제 모든 부처의 답을 가져오게 하니까 그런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죠.
음. 어, 네.
어, 현장을 직접 가보라고도 하고 강력한 제재가 필요하다라고 됐고, 어, 대통령이 정리하면서 이제 문제가 반복되는 건 이 안전을 방치하는 게 이익이 되기 때문이다.
음. 네. 네.
어, 사람을 비용으로 보기 때문이다라는 메시지를 끌어내는데 그 메시지를 보-, 듣고 모든 부처에서 이제, 어, 안전을, 어, 비용으로 생각하지 않고 안전이 이익이 될 수 있도록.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나오는 건 뭐냐면, 어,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재해가 많이 발생하면 이재명 대통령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중대재해처벌법이라고 하잖아요.
네.
이 처벌이라는 데 사람들이 이제 많이 이제 그걸 인식하고 있고 재해가 발생하면 처벌을 한다. 누가 책임을 지나라는 쪽으로 많이 맞춰져 있는데 이걸 발상을 바꾸면 어, 사실 원래 이 법의 원, 그 취지는 예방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예방법으로 바꾸자라는 얘기도 잠깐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결국 이 법의 취지를 살리면 중대재해가 발생할 경우엔, 경우에는 처벌도 처벌이지만 경제적으로 불이익이 되게 결국 이게, 어, 이재명 대통령이 말을 또 직설적으로 하잖아요.
사고 안 나게. 아. 네.
결국 돈 때문이다.
네네.
결국, 어, 예방을 안 하고 대충 방치하고 나중에 대충 막아도 그게 이익이 되기 때문에 사고 발생하면 적당히 돈으로 때워도 되기 때문에 라고 생각한다면 사고 발생했을 때 엄청난 이 경제적 불이익을 주자.
네. 네.
그래서 오늘 나온 이야기 중에는 지금 이제 이익의 삼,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를 나중에 이제 과징금을 때린다면 아예 매출의 삼, 사 퍼센트를 때리자.
네. 음. 매출의 삼, 사 퍼센트.
그러면 이제 굉장히 금액이 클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한번 이 사고 발생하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이제 그 비용을 부담, 지출을 부담하게 하면 애초에 이걸 이제 사고 발생하지 않는 게 더 이익이 되도록 사실 인센티브와 어, 벌칙을 동시에 굴리면서 근본적인 해결을 막아보자라는 이런 식의 발상은 사실 누구나 생각하지만 대통령이 나, 앞장서가지고 쪼니, 쪼기 시작하니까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네. 아, 직설적으로 얘기를 하니까. 네.
이게 완전히 좀 다른 상황이 되는 거죠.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산재 자체도 그렇지만 산재 사망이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올해만 정말 많은 분들이 일하다가 정말 돌아가셨고 오늘 대통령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속보로 많이 떴지만 사실상 반복된다면 이거는 법률적인 용어로 미필적 고의에 해당한다.
네.
이런 얘기까지 했잖아요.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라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렇죠.
한번 그 그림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텐데요.
네.
한국이 사실 다들 알고 있지만 산재 사망 사고가 사실 거의 후직, 후진국형이라고 할 정도로 일본의 세 배 이상이 되고요.
네. 그렇죠.
지금 이거 보시면 이제 사, 사망자 수는 좀 줄어든 것처럼 보이죠.
네.
줄어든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그 뒷부분에 보면 이제 여전히 줄지 않고 있는 모습. 그리고 심지어 이천십오 년, 십육 년일 때보다 더 늘었죠.
음. 네네.
천칠백 명대까지 떨어졌다가 여전히 지금 이천 명대.
어. 그러네요. 이천 명대.
일 년에 이천 명이 죽는다는 건 어, 하루에 몇 명인가요? 하루에 여섯 명이 죽는다는 거죠.
네, 네, 네.
산업재해로. 일하다가 직장에서 죽는다.
네.
오늘도 세 명이 집에 가지 못했다.
음.
그 경향신문 지난번에 기획기사 이야기했지만 이런 게 있고요.
맞아요. 제목이 그거였죠.
네.
네네.
어, 이거, 이 그림도 한번 봐주세요. 이게 산재 사망률을 비교한 그림인데요.
네, 지금 표가 나오고 있네요.
네네. 아, 이거, 이 그림 먼저 볼까요? 이거는 이제 지금, 어, 파란색은 질병 사망이고, 어, 빨간색이 이제 그, 이, 어, 떨어짐, 떨어져 죽는 사람들.
네. 질병 사망. 음. 네.
그 밑에 좀 작은 이제 그 그림도 있지만, 저게 이제 다 넘어짐, 부딪힘, 물체에 맞음, 끼임, 절단, 감전, 폭발 등의 이제 그 작은 그림이 있고요.
네. 아유. 네. 네. 음.
제일 큰 게 사망, 어, 질병 사망이고 떨어짐 사망.
네.
떨어짐 사망이 삼백 명이라는 건 하루에 한 명씩 그 추락사고로 죽는다는 건데, 오늘 나온 이야기는 이겁니다.
아. 네네.
계속해서 이 사고 발생하면 결국 안전 펜스, 그다음에 뭐 위험 지역의 안전 뭐 벨트라든 장비 그런 것들인데, 사고 발생하는 걸 알면서도 어쩌다 가끔 발생한 사고이기 때문에 안전 예방에 비용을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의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핵심은 예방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다.
그렇죠.
결국 또 돈 문제다.
그렇죠.
형사처벌도 중요하지만 어, 이 직설적으로 돈 때문이라고. 그래서 돈으로 때려야 된다.
음.
어, 이게 그, 이, 어, 나중에 사고 나도 돈으로 막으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 돈으로 막기 어려울 정도로 이게 한 열 배, 백 배 정도를, 어, 과징금을 부과를 하면 미리 무고사를 할, 할 텐데, 사실 어떻게 보면 당연하지 않습니까?
네. 그거 무서워서라도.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이걸 이 사람 목숨을 가볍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 문제가 발생한다면 사람 목숨값을 굉장히 높게 해서 이걸 근본적인 대책을 찾아야 된다.
음. 네.
그리고 또 재미있는 건 뭐냐면, 제대로 하지 않으면 대통령이 찾아가겠다.
네. 어, 그 얘기.
어, 며칠 전에 지난주에 금요일날, 금요일날, 어, 파리바게뜨 가서 엄청 야단을 맞았죠.
네, 내가 직접 가야 되겠네. <laughs> 네. 어, 에스피씨 가가지고 회장과.
지금 오후 다섯 시에 지금 이제 그 포스코 이엔씨에서 사과 성명을 발표를 했습니다.
아, 사과 성명했습니까? 다섯 시에?
예, 그러니까 이제, 어, 그 파리바게뜨는 지-, 뭐 일요일, 일요일 날 발표를 했죠.
네네.
어, 천억 원을 투자해가지고, 어, 야근을 없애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예, 대통령이 가서 야단을 치니까 결국 그렇게 버티던, 그리고, 어, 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사고 발생하던 기업이, 어, 반성을 하고 대책을 내놓는 거죠.
네. 안전장치 하겠다. 뭐 등등. 음. 네.
그러니까, 어, 포스코 이엔씨도 찾아가겠다라고 했고, 지금 또 이제 근로감독관을 삼백 명을 늘려가지고, 어, 별동대처럼 특공대처럼 사람 살린 특공대처럼 찾아가가지고 단속을 하겠다라고 아까도 약속을 했고요.
네. 네. 음. 음. 네. 네.
이재명 대통령이 나도 한번 가서 차-, 같이, 어, 보고 싶다, 보고 싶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네. 특검할 때 한번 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사실 제일 무서운 거는 대통령이 만약 포스코 이엔씨에 가서 찾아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그 기업이 버틸 수 있겠습니까?
네. 음.
또 재밌는 건 금융위원장이 또 보고를 했어요.
네. 금융위원장.
산재와 금융위원장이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또 어떻게 관계가 있죠?
어, 금융위원장 하는 말은 이거 이에스지 이슈이기 때문에 이건 S 이슈로 봐서 이걸 제대로 하지 못하, 어, 지속 가능성 이슈로 봐서 제대로 하지 못하면, 어, 이 등급을 낮추고 게다가 평가 지수를 낮춰가지고 주가가 폭락하게 만들겠다.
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음.
그, 예.
주가까지 연결되는.
그래서 이제 금융위원장이 주가가 폭락하게, 대통령이 이제 주가가 떨어져야 된다, 그런 기업들은 그렇게 말하면 이게 시장에 또 시그널이 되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어, 이게 어, 금융위원장에게 산재 대책을 주문을 하고 거기 맞게 또 맞춤형 대책을 가지고 나오고 이게 실제로 이제 작동할 건지를 봐야 되겠지만 전방위적으로 그런 이제 대책들을 주문을 하고 일사불란하게 그 이 대책을 내놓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음. 그러네요. 네. 네. 사실 이 중대재해처벌법이라고 그거 할 때도 뭐 기업 망하게 하느냐 뭐 여러 가지 이제 논란이 있어서 좀 엉성하게 했던 측면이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데 이미 벌써 십여 년 전, 이십 년 전에 뭐 영국 같은 데서는 아예 기업에서 그렇게 사망사고가 나면은 그 기업 자체가 완전히 흔들리게 이미 십여 년 전, 이십 년 전부터 하고 있는 걸 우리만 호들갑을 떨면서 그렇게 약하게 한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제가 보기에는.
한국은 이게 이제 뭐 기업이 잘 돼야 나라가 잘 된다라는 인식이 여전히 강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사고라는 걸 사실 이제 이번에도 보면 어, 이 제 피해자, 재해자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건 뭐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지만. 음.
제 당사자의 실수로 사고가 생긴 것처럼 어, 실수로 생겼다 아니면 뭐 이인일조를 하지 않아서 생겼다라거나 아니면 과실인 것처럼 많이 몰아갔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본인도 산재 피해자라서 특히 이, 어, 사실 저는 이제 정치인에 대해서 아주 뭐 그 평가를 좀 냉정하게 하려고 보는데 이번에 정말 잘하신 것 같은 게 어, 정확하게 핵심을 짚었어요.
음, 맞아요. 네네. 피해자죠. 음.
그 수많은 사람들이 간구하고 있었던 것을 파리바게뜨 가서는 이게 과잉노동의 문제라고 했죠.
네. 네. 네.
저녁 일곱 시 출근해서 아침 일곱 시 반에 퇴근을 하면 음. 이분은 열두 시간 일을 한 거지만 사실 낮에 깨어있다가 오후에 한 뭐 다섯 시쯤 출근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럼 낮에 계속 자는 게 아니라 낮에도 잠을 못 자는 상태에서 출근해서 열두 시간 일하고 어, 정확히 그 자리에서 사고가 몇 시만 일어났느냐?
밤낮이. 음. 네네.
두 시 반에 일어, 새벽 두 시 반에 일어나는 거예요. 피곤할 때.
네.
어, 결국 그리고 이걸 이렇게 어, 밤샘 맞교대를 하는 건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기도 하고 삼 교대를 하면 되는데 삼 교대를 하면 정확히 어, 내가 맞춰볼 거야 하면서 물어봤죠.
<laughs> 네네.
뭐냐면 삼 교대를 하면 임금이 줄기 때문에 노동자들도 열두 시간씩 일을 하는 걸 원한다는 거죠.
음.
과잉 노동을 어, 노동자들도 원하고 절대적 임금이 낮기 때문에 이 과잉 노동을 해서 임금 수준을 맞춰야 되는 게 노사 양쪽이 맞아 떨어지는 건데 거기서 이제 과잉 노동과 이 주의력이 떨어지면서 사고가 발생하는데 근본적 원인을 찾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결국 지금 이제 주야 맞교대를 없애기로 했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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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과약은 없애겠다. 네.
근데 문제는 또 이제 맞교대는 없앴지만 그만큼 임금이 또 줄어들지 않겠어요?
그렇죠.
임금이 사실은 어 임금 감, 임금 감축 없는 노동시간 단축을 해야 되는데 사실 그 부분에서 아직 근본적 해결이 안 되고 있는 문제긴 합니다.
음. 음. 네. 그 부분도 그러니까 뭐 얼마 육백억 투자한다, 천억 투자한다. 지금 일단 에스피씨에서는 대책을 내놓긴 했는데 구체적으로 따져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게 어디에 들어가는 건지.
네.
그러니까 저는 이 노동계 문제 얘기할 때마다 특히 이제 소설가 김훈 선생님이 정말 오랫동안 산업재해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정말 낙엽처럼 떨어진다.
오늘도 낙엽처럼, 네. 음.
아, 그래서 저는 그때 와, 그 글을 읽으면서 진짜 왜 아무도 이런 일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지? 그리고 에스피씨 때 보면서 저도 이제 효능감을 느꼈는데 아니 대통령이 가면 되는 거였어?
네. 네.
다 그냥 이, 이게 끝이야? 약간 좀 허무하다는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한국 사회의 문제라는 게 사실 이제 대통령이 나서야 되는 문제 해결된다는 것도 사실 안타까운 부분이지만 사실 이게 작동하지 않는 부분들은 답을 알면서도 우리가 방치했거나 아니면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데 사실은 여전히 풀리지 않는 게 아까 에스피씨도 마찬가지인데 이걸 야근을 줄이는 문제가 아니라 사실 에스피씨뿐만 아니라 많은 직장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네. 네.
과잉 노동과 낮은 임금을 많이 하기 위한 과잉 노동이 있는데 이걸 에스피씨한테 뭐 당신들 쥐야 맡겨도 하지 마라 라고 한다고 해서 근본적으로 해결되는 문제는 아닐 거고요.
네.
사실은 이번에 오늘 그 국무회의 또 핵심 메시지는 어 사실 다들 중대재해처벌법이 처벌이라고 생각했고 처벌을 세게 하지 않아서 문제라고 생각을 했죠.
네.
근데 또 보면 법무부 장관이 아까 또 발표를 하면서 이게 그 이 처벌에서 기소에서 기소까지 한 삼백 일 이상 걸리고 재판이 또 이백 일 이상 걸려서 한 육백 일 걸린다는 거예요.
음. 네. 어.
어, 한 이게 한 이 년 가까이 걸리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또 뭘 하겠습니까?
네.
어, 거물 로펌들을 동원해가지고 로펌들이 알아서 재판 다 하고 결국 그 합의하도록 하고 또 이렇게 실제 소유주를 빼고 에스피씨도 보면 허영인 회장 말고 대표가 와서 야단을 맞았잖아요.
그렇죠. 음. 합의하도록 하고. 네네. 네, 맞아요.
결국 이제 그 실, 실제 경영자들은 빠지고 실소유주들은 빠지고 바지 사장이 처벌을 솜방망이 처벌을 받는 결과가 끝나기 때문에 결국 이건 이렇게 해서는 해결되지 않는다.
음. 음. 네.
오늘 국무회의 또 핵심은 선제적 예방이 중요하다라는 메시지를 강조를 했는데요.
네. 네.
예를 들면 그거예요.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거 대통령이 세 번이나 가서 찾아보라고 말하는 거는 그러면 실제로 이걸 감독을 나갔을 때 만약 안전 펜스가 설치되지 않았다라고 이제 문제를 지적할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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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알겠습니다, 고칠게요 하고 끝난다는 거죠. 근데 안전 펜스가, 펜스가 설치되지 않았을 때 바로 그 자리에서 과징금을 때려야 되는데 그게 얼마 정도 되느냐를 물어본 거예요, 대통령이.
음. 네. 아.
그랬더니 그 자리에 답을 하지 못했어요.
음.
그래가지고 세 번이나 예, 누가 시간 될 때 좀 찾아보세요 라고 했다가 어, 한 오 분도 안 돼서 또 물어봅니다.
그래서 찾아보라고 하- 했군요. 네.
누가 나가서 확인 좀 해봐 주세요. 또 말을 해요.
네. 답답해. <laughs> 어, 네.
어, 그런데 확인이 답이 안 왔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말하는 게 이제 이걸 하지 않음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무엇이냐.
어, 네. 음.
어, 실제 이익이 되니까 이렇게 죽음을 방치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거 우리 모두의 문제다. 그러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아무도 모른다는 게 진짜 문제인 것 같다고 얘기를 해요.
음, 네.
그런데 또 확인 안 했죠. 그러니까 지금 누가 확인해 봤나요? 그러면서 확인 좀 해달라니까 아무도 안 나갔어요. 말을 해요.
아.
그때서 누가 나가가지고 이제 확인해가지고 옵니다.
그게 생중계가 됐군요, 다.
그러니까 네, 그게 그래서 이제 확인한 게 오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다.
오만 원에서 오천만 원?
네, 그 말은 어, 펜스를 설치 안 했는데 여기 사람이 떨어질 수 있다라고 경고를 했는데 어, 이게 교통딱지 붙이는 것처럼 뭐 그냥 아, 알겠습니다 하고 오만 원짜리 딱지 하나 끊고 마는 거죠.
아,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어, 이, 이재명 대통령 말은 사실 이런 걸 고쳐야 된다. 지금 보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오만 원에서 오천만 원이면 지킬 이유가 없는 거다.
그냥 상황 따라 그냥 그러, 할 수 있으니까.
예, 오천만 원까지라고 돼 있지만 실제 오천만 원까지 가지 않고 만약에 무조건 오천만 원을 때리면 바로 바뀌겠죠.
네. 그렇죠.
그런데 이게 느슨하고 고무줄, 고무줄이고 사실상 시-, 어, 그 압박이 되지 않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걸 지키지 않는다.
하한선. 네.
이걸 어떻게 개정할 건지 검토를 해보자.
네.
여기에 구멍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게 오늘 국무회의 마지막 발언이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와, 이걸 말씀하신 대로 대통령이 나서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도 한국 사회의 그 이, 어, 거대한 구멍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대통령이 사실 산재 피해자고 특히 또 관심이 많은 주제이기 때문에 이게 움직이는데, 어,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나오기 전까지 지난 수십 년 동안 죽었던 수천, 수만 명의 사람들, 이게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는데 해결하지 않았다.
네. 음. 수만, 네.
정치가 이렇게 작동한다라고 오늘 국무회의에서 보여줬는데 앞으로도 이런 부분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음. 네.
한국 사회가 언제, 얼마, 언제까지나 어, 똑똑한 대통령, 일잘러 대통령이 관심을 가져야 바뀌는가라는 그런 근본적인 질문을 갖게 되는 그런 회의였습니다.
네. 음. 그렇죠. 음. 오늘 그 노동부 장관 직을 걸겠다. 아, 그러자 이재명 대통령 직을 거셔야 됩니다.
직을 걸라 또 이야기를 했고요.
<laughs> 그렇게 해서 서로, 아, 근데 굉장히 진지한 자리였고, 사실 산업재해 하나 이슈 가지고 사실 예전에는 이제 노동부 뭐 여기만 바라보고 있었는데 지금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조달청부터 금융위까지 하려면 법무부까지 다 안 걸리는 부처가 없고 대통령 한마디 모든 게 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상황이고 어쨌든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네, 다음 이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네. 법무부까지, 행정안전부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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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관세 얘기 또 우리 안 할 수 없잖아요.
네.
음, 네.
오늘 나온 이야기는 재밌죠. 마, 마가라고 하죠. 마가. Make America Great Again인데 이제 한국 정부가 내놓을 대안은 마스가라고 해서 거기 어, shipbuilding입니다.
네. 마스가.
배 만드는 거.
아, 그 중간에 S가 그 쉽빌딩이군요.
예, 그래서 미국의 어, 미국의 뭔가 이게 그 조선업, 미국의 조선업을 위대하게 만들어주겠다.
다시 위대하게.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걸 제안을 하겠다는 건데, 사실 애초에 지금 유럽과 일본의 그 협상 타결된 걸 보면 뭔가요?
네.
지금 이게 결국 트럼프의 허세를 만족시켜주는 거.
음.
또 트럼프가, 트럼프가 국내, 그 미국 그 국내 좀 분위기도 안 좋잖아요. 정치 분위기 안 좋기 때문에 트럼프에게는 이제 뭔가 이렇게 선물 보따리 필요한 거예요.
네, 안 좋죠. 엡스타인 때문에. 음.
내가 이런 멋진 걸 했다. 체면치를 해줄 수 있는 포장된 선물을 내놓아야 되는데, 그래서 일본은 오천오백억 달러를 하겠다고 했고 유럽은 육천억 달러를 하겠다고 했는데, 어, 지난 며칠 동안 얘기 나온 것, 나왔던 것처럼 여기는 합의서, 합의문도 없고 실제 오천오백 달러를 언제 어떻게 투자하겠다는 것도 없고, 또 이 시게루 총리는 일본에 돌아가가지고, 그러니까 사실 약속만 한 거고 실제로 일본이 정부가 내야 될 건 백억 달러 되지 않는다라고 또 이야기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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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laughs> 네. 음. 네. 음. 네.
트럼프도 그걸 알고 있으면서 이게 실패한 협상이라고 말해주고 싶지 않기 때문에, 아니면 이걸 국민들이 포장해야 될 거기 때문에, 사실 오천오백 달러면 전 세계 역사에 어디에도 없는 한 나라 다른 나라에 그 뭐 수백조 원을 그냥 퍼주는 말도 안 되는 그런 협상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음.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어 명분이 서로 명분이 필요한 상황이고, 만약에 이게 트럼프가 많이 받아들여서 얼마나 좋아요.
네. 음.
미국의 조선업을 위대하게 해주겠다.
다시 한번 위대하게.
어 그래서 트럼프 가장 좋아하는 그 마가라는 그 이 슬로건을 더 살을 붙여가지고, 그리고 이 작년에 미국이 만든 배가 아홉 척밖에 안 됩니다.
네. 네. 네, 열 척이 안 되더라고요.
네, 그리고 어, 지금 그 중국은 지금 칠, 칠백 척 이상을 만들고 있고 중국이 전 세계 그 조선업 점유율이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죠.
음. 네. 네.
그래서 일, 어, 미국은 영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이 위가 한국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미국의 군함을 못 고쳐서 한국의 군함을 고쳐달라고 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음. 네.
그래서 이 트럼프가 또 장사꾼이라서 이 선박, 물류, 그다음에 이 조선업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떡밥을 잘 던지면 어느 정도 상당 부분 이제 이걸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음. 네.
그래서 어, 조선업을 지금 그 필라델피아에 한화 조선소가 있죠.
네.
조선업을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조선업을 또 인수를 하거나, 사실 그게 또 한국도 그 한국이 이익을 위해서 가는 건데 결과적으로 미국이 투자하는 것처럼 모양새를 만들 수도 있어서 그걸 잘 묶어가지고 좀 이렇게 규모를 더 키워야 됩니다.
음. 음. 네. 네. 음.
근데 지금 이게 처음에 천억 달러 얘기를 하다가 어 이걸 잘 포장을 하면 또 이천억 달러로 늘 수도 있고, 또 지금 한국의 또 이 국방비를 늘려야 되잖아요.
네. 플-, 플러스 알파.
근데 국방비가 이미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이걸 오 퍼센트로 늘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네네.
네네. 그러니까 상승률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네. 아, 아, 지디피 오 퍼센트까지?
지디피의 오 퍼센트까지. 그래서 이걸 다 맞추기 어렵기 때문에 그럼 지금도 한국 국방비 비중 적지 않은데 일부 나오는 이야기는 어 아예 그 군인들 월급 올려주면 이걸 어 이 <laughs> 많이 높일 수 있다.
네. 음. 그렇죠. 음. 아, 그, 아, 지디피의 몇 퍼센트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군인 월급이 너무 적기 때문에. 네네. 네.
네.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에 좀 포장할 수도 있어서 잘해도 그 다 모아도 지금 한 이천억 달러밖에 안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일본처럼 오천억 달러 만들려면 뭔가 더 이 얹어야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아니, 근데 이천억 달러도 어마어마한 거고 사실 천억 달러도 어마어마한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서 잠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만 그 명목 지디피로 따지면 일본이 우리보다 두 배 이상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같은 수를 요구한다는 건 말이 안 되고, 그래서 제가 어저께 답답해서 찾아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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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난 십 년 동안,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인데 그 십사 년부터 이십사 년 동안 이십삼 년까지 일본 기업의 미국 내 직접 투자액이 칠천팔백삼십억 달러 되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 십 년 동안 누적한 게 칠천삼백억 달러인데 지금 오천오백억 달러? 이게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렇네요.
그러니까 서로 시기를 말도 안 해. 이거 몇 년 동안 하겠다, 뭐 언제까지 하겠다 이런 것도 안 하고 그냥 약간 숫자 싸움 한 거고 트럼프의 허영심을 채워줄 수 있는 숫자를 그냥 적시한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네네.
네.
한국도 뭐 이 조선업 그 마스가 마스가를 내세우고 좀 포장을 잘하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문제는 이제 많이 나왔겠지만 지금 쌀과 소고기와 특히 사과가 걸려 있습니다.
마, 마스가. 네. 네. 음. 아, 네. 그거 어떻게 되는 걸까요?
사과는 사실은 이제 어 거의 한 삼십 년 가까이 계속 수입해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과의 이 관, 사과는 이제 이건 관세 문제는 아니고 식품 검역 문제로 계속 붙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아.
사과가, 사과라는 게 사실 또 한국 지금 뭐, 뭐 킬로당 팔천 원까지 굉장히 비싼 지금 가격이 올라 있는데, 어, 사과가 사실은 또 이게 보관 기간이 길어서 되게 수출하기 좋은 작물이라고 그래요.
어, 비싸졌죠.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보존성이 좋아서. 그래서 이제 만약에 미국 사과가 들어오면 한국 사과 산업 완전히 문 닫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거의 예, 반값이 들어올 거고 지금 이제 아까 식품 검역 문제라고 했잖아요.
가격 경쟁력이 안 돼서.
그래서 사실 관세를 물릴 수는 없습니다.
네.
에프티에이 때문에.
음.
어, 더블유티오 협상상 관세를 물릴 수는 없기 때문에 들어오면 이미 이제 한국의 사과 산업은 끝난다고 보면 되고 이 품질, 품종 자체도 크게 다르지 않아서 어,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렇군요. 네.
근데 이제 사과를 양보하느냐가 하나 걸려 있고 또 쌀을 일부 양보를 하느냐도 걸려 있는데 지금 의무 수입 물량이 어, 있잖아요.
네. 농산물 부분.
쌀 의무 수입 물량 일부 하고 있는데 그 쌀 의무 수입을 늘리게 되면 이게 임의로 늘릴 수 있는 게 아니고 미국만 늘릴 수는 없고 사실 한국이 이제 쌀을 수입하지 않는 조건으로 의무 수입 물량을 쿼터제를 두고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딱 이것만큼만 수입하겠다.
네네. 네.
근데 이게 중국과 베트남 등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걸 하려면 그 나라들이 또 다 동의를 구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음.
사십만 톤 수입하고 있네요.
사십만 톤?
예.
네.
근데 이걸 더 미국만 늘릴 수는 없고 늘리면 다 같이 늘리거나 아니면 미국, 미국 걸 늘리면 중국이나 베트남 그 태국 수입을 더 줄이거나 해야 되는데 쌀 늘리는 건 매우 어렵다.
사과, 쌀, 뭐. 아, 네. 네.
그리고 소고기는 사실 아무튼 그 우리 이재 이명박 대통령 때 그렇죠.
삼십 개월령. 네. 광우병 사태 이후에.
우리 가서 아침 이슬 부르고 그랬잖아요. 그것처럼 이거 건드리면 또 어, 사실 지금 같으면 이제 보수 언론의 반발이 엄청날 거라서 이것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음.
근데 쌀과 소고기도 지금 테이블에 올라 있다고 하고 어떤 식으로 양보를 할 거긴 한데 이게 어, 굉장히 리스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농산물이 정치적으로 민감하니까. 네. 네. 음. 근데 이제 시계 소리가 제깍제깍 들린다는 표현을 쓰는데 팔월 일일 정말 며칠 안 남았잖아요.
예. 네네.
그래서 이제 이 시간에 굉장히 촉박해서 이제 마음이 급해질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데드라인 어쨌든 일방적으로 트럼프가 정한 거고 우리는 정권 바뀐 지 지금 두 달도 안 됐고 팔월 일일에서 조금 일주일이든 열흘이든 더 연장해서 전 해도 된다고 보거든요.
네. 네. 네네. 네. 네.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좋은 조건을 이제 설득을 해야 되겠죠.
네네.
그래서 그렇게 좀 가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렇게 믿는 구석이 있는 이유는 제가 또 답답해서 찾아봤는데 그래서 미국 내 이 관세에 대해서 미국 내 여론이 어떤가를 한번 봤어요.
네. 네. 네네.
그랬더니 예, 저런 표가 나왔어요.
한번 그 그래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네.
음, 지금 좀 작아서 안 보이는데 예를 들어 이민 문제, 그리고 두 번째는 이코노미 경제 문제군요.
네네. 네. 네네.
세 번째는 트레이드 무역, 네 번째가 인플레이션이에요.
예. 예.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다음 그림을 보여주시면 일단 저 이제 저게 어떤 거냐면 최근 이제 미국에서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여론조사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래서 그 네이트 실버라는 사람이 운영하는 그 실버 불레틴이라는 홈페이지인데 거기에서 그 여론조사들을 다 총합해서 평균을 낸 거니까 가장 적, 그 적절한 거겠죠.
네. 그렇네요.
평균치니까.
네.
그래서 지금 봤더니 트레이드나 이 그러니까 무역이나 관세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여론이 십육 퍼센트 정도 더 높아요.
네.
훨씬 높죠.
네.
제가 지금 눈이 안 보이는데 아무튼.
네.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이게 트레이드랑 그 또 인플레이션이랑 연결된 거잖아요.
네. 네네. 네.
그래서 관세를 부과하면 인플레이션이 당연히 더 오를 수밖에 없고.
인플레이션은 거의 육십 퍼센트가 부정 의견이네요.
아, 육십입니까?
네. 네.
저게 숫자가.
네. 네.
그래서 일단 미국 내에서도 이 그, 그 관세 협상에 대해서 그렇게 또 만족하고 있지 않다.
네.
오히려 부정적으로 훨씬 더 압도적이기 때문에 지금 약간 우리가 시간을 끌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네, 저 혼자 해봤습니다.
네. 그 트럼프는 이제 이걸 빨리 끝내고 싶어 할 텐데 사실 어 누가 어 보통 쫄리느냐에 따라서 협상이 판가름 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한국은 사실 정부가 바뀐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이재명 대통령 아무튼 국제적으로도 어 민주주의의 어떤 표상 같은 되게 명분이 있는 상황이고, 어 트럼프는 지금 후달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굳이, 굳이 서두를 필요 없다라는 말씀도 동의합니다.
네.
그리고 다만 이제 어 팔월 이일 되면 우리도 이제 이십오 퍼센트 보편 관세가 바로 부과가 될 텐데, 이게 되더라도 그 마지노선에 밀리면 안 되고, 이게 며칠 가, 가더라도 사실 누가 더 후달리느냐, 이게 협상이 안 되면 어, 트럼프도 어, 굉장히 입지가 좁아질 거라서 누가 더, 어, 이 배짱을, 배짱을 튕기느냐의 싸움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배짱을. <laughs> 누가 더 버티느냐.
네네.
네. 지금 저 표도 전반적으로 도널드 트럼프에 대해서 지금 한마디로 우리 대통령 지지율 물어보듯이 한 건데, 네, 비슷한, 네.
네. 네. 집권 초반인데도 그렇죠.
그렇죠. 지금 한 육 개월 됐는데.
음, 매우 좋지 않습니다. 한국은 지금 아직도 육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 뭐 그 지지율을 기록하고 있는데다가 어, 오늘 막 저런 그 이 굉장히 강력한 대통령이 지금 등장한 거잖아요.
네. 음.
그리고 네, <laughs> 그렇습니다.
트럼프랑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아마 근데 이제 아, 이재명 대통령이 어, 이렇게 그 디테일을 잘 챙기시는데 이 관세 문제를 너무 손 놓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있긴 합니다.
네. 네.
근데 아마 이제 뭐 이틀 안에 어떤 식으로 가시는 결과가 나올 거고요.
네.
그리고 아마도 일본보다는 상황이 좀 좋은 게 한국은 또 카드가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이 조선업이라는 강력한 카드가 있고, 한편으로는 이 지점이 중요한데 동북아시아에서 중국과의 관계에서 한국을 지금 계속 말로 쓰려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오히려 거꾸로 우리가 역으로 제안할 수도 있는 게 한국을, 한국과 이 우리가 잘, 어, 우리, 우리는 얼마든지 중국과도 손을 잡을 수 있다라는 카드를 좀 내세워서 중, 거꾸로 압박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음. 네. 네. 우리가 가진 카드가 이제는 좀 있다는 것.
당장 시월에 또 시진핑 한국을 또 방문한다고 하기로 했고요.
네.
어, 네.
에이펙 때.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카드가 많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어, 후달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시간 좀 끌어보자, 버텨보자.
네. 네.
하나만 더 할게요.
네.
시간 다 돼서. 삼성전자, 테슬라와 이십이조 원 반도체 어저께 이거 블룸버그인가 뭐 이런 데서도 계속 브레이킹 뉴스로 뭐 나오던데 단독이었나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거 꽤 놀라운 소식인데 이, 무려 이십삼조 원입니다.
네. 네.
미국 텍사스의 파운드리 공장을 짓기로 했고, 사실 그래서 이것도 좀 묶어가지고 그 아까 그 패키지 딜에 좀 넣어서 이미 우리 이렇게 하고 있다.
어. 네. 어. <laughs> 그렇죠. 네.
한, 한국만 한 나라가 어딨냐.
이미 하고 있어. 네.
그다음에 트럼프가 또 조선업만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또 반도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반도체 수출이 문제가 아니라 니네 나라에 지금 공장을 짓는데, 또 이게 이제 파운드리라는 게 또 삼성이 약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이게 또, 어, 큰 딜 터진 거죠.
그렇죠. 음. 네. 어, 이십삼조 원.
그래서 자율주행차와 로봇 등에 들어가는 그 에이아이 식스 칩을 만들기로 했고요. 어, 일론 머스크가 백육십오억 달러인데 백육십오억 달러는 최소 금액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 삼성전자가 약한 부분이 또 에이치비엠이었잖아요.
아, 그래요? 어.
에이치비엠이었는데 어, 며칠 전에 또 어디 그 골드만삭스 보고서를 보니까 내년에는 삼성전자가 그 점유율 일 위가 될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아직 나오지 않은 상품이지만 이 나오는 순간 이 압도적으로 또 일 위로 치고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음. 음, 음. 어, 좋은 전망이 나왔네요.
네, 좋은 전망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뭐 삼성전자가 지금은 바닥이지만 여전히 뭐 이 뭐 영원히 에이치비엠 처지는 거 아니라서 에이치비엠 언젠가 나올 거라고 치면 그 기대 심리가 어느 정도 지금 시장에 살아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음. 음, 주가가 많이 올랐겠네요.
네네.
어제 소식 나오면서.
네, 오늘도 주가 반- 반등했습니다.
오늘도요?
네.
어, 알겠습니다. 네, 오늘 좀 보내드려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네.
끝내주는경제 이정환 슬로우뉴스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유튜브 구독하고 실시간 채팅과 댓글을 남기시면 매일매일 칠천 티티씨오를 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통통몰 어플을 다운로드하고 회원가입과 로그인을 해주세요. 마이페이지에서 나의 회원 고유 번호를 복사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후 실시간 채팅이나 댓글창에 고유 번호를 한 번만 입력하면 준비 끝! 지금 유튜브 채팅과 댓글쓰기 참여하고 칠천 티티씨오 받아가세요.